선생님, 제 어깨 높이 좀 다른 것 같지 않아요?
네, 좀 많이 달라요.
아, 저 어깨 높이 교정하는 방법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이번 영상 그렇게 한번 찍어볼까요?
그럴까요?
콜!
헐!
안녕하세요 여러분, 렉스입니다. 자, 금일 영상은 어깨 높이가 다른 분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어깨 높이가 다르면 외적으로 보이는 모습도 참 보기가 싫고요. 어깨 높이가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다르다고 하면은 목에 대한 질환과 어깨 그리고 흉추라는 등뼈에 걸릴 수 있는 질환이 현저하게 많이 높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어깨 높이가 다른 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뭐? 교정하는 방법을요. 그건 저와 함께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양쪽 어깨 높이가 다른 어깨 교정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동작은 오른쪽 어깨가 내려오신 분들을 위한 영상이기도 하지만, 만약 왼쪽 어깨가 쭉 내려와 있다고 하면은 저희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동작을 반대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이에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왼쪽 어깨가 올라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오른쪽 어깨 내려와 있고, 올라간 쪽에 대한 어깨에 대한 손을 가볍게 나의 앞면 쪽에 이렇게 대주시면 되고요. 내려간 쪽 손, 어깨 쪽 손으로 올라간 쪽에 대한 손목을 이렇게 가볍게 잡아주는 상태에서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오른손으로 쭉 당겨주시면 돼요. 그래 내려오시고 한 번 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상태로 오른손으로 왼손을 쭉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당긴 다음에 5초에서 10초 정도 머물러 주시면 되고요. 이 동작을 하였을 때 가슴과 나의 옆구리, 겨드랑이 바로 밑에 쪽이 쭉 당긴다라는 느낌이 있으셔야 된다는 거 잊지 않으시면서 해주시고요. 두 번째 동작은 똑같이 올라간 쪽에 대한 어깨 교정 운동이에요. 이것도 엄청나게 심플해요. 어떻게 하냐면 올라간 쪽에 대한 어깨 쪽에 나의 손가락을 어깨 쪽에 쭉 올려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만 나의 어깨 높이까지만 살짝 들었다가 내려주시면 돼요. 살짝 올렸다가 내려주시면 돼요. 올렸다가 내려주면 되는데, 이와 같은 동작은 한번 하실 때 20번에서 30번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너무나 쉽다고요? 근데 왜 오른쪽 어깨는 안 가르쳐 주냐고? 지금 가르쳐 줄 거예요. 자, 오른쪽 어깨가 내려와 있잖아요. 내려간 쪽에 대한 어깨는 내려간 쪽에 대한 손, 어깨 쪽으로 나의 등 쪽을 이렇게 넘겨주실 거예요. 자, 넘겨주시면 지금 보이시는 저와 똑같은 동작이 되실 건데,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만 뒤로 갈 수 있도록 쭉 젖혀주시면 돼요. 그래서 돌아오시고, 이때 주의해야 될 사항은 오른쪽 어깨가 으쓱 하는 느낌이 없으셔야 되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팔꿈치만 가볍게 나의 몸보다 뒤로 쭉 할 수 있도록 가볍게 해주시면 돼요. 이때는 3초에서 5초 정도 버텨주셨다가 한번 하실 때는 20회에서 30회 정도 해주시면 돼요. 엄청나게 심플하죠. 지금 저희가 알려드린 동작들은 앉아있을 때도 할 수 있고, 아니면 뭐 공부하시다가 아니면 업무를 보시다가도 쉽게 하실 수 있는 동작이니까 자주자주 해주시면서 꼭 어깨 틀어진 거 정상으로 돌아오시길 바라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엄청나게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약속드리면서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 때 만나요. 안녕!